오늘은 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사공오공 그린산악회 수요종주, 오늘 청계산 종주입니다. 아, 여기 대공원을 출발해 가지고 옥녀봉, 음, 원터골로 해가지고 다시 에, 매봉, 그 다음에 이수봉, 국사봉, 청계사, 과천매봉, 인덕원에서 약 이십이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저 앞에 아, 만경대가 보이네요. 아, 통신대. 달바했네요. 아, 여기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산림치유센터 방향에서 아, 이쪽으로 해서 산으로 아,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저쪽에 등산로가 아, 저쪽에 표시가 있네요. 절로 올라가네. 이쪽으로 올라가도 된답니다. 아.
주변에 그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걸으면 몇 시간 정도 내려간다 이런 생각이 전혀 없으셔. 그냥 앞에서 가는 대로 가는 거야.
이제 옥녀봉으로 갑니다. 옥녀봉은 이 점 이 킬로미터네.
시간이 이렇게 가면 너무
옥녀봉입니다.
아니, 나 선글라스 끼웠나봐. 어? 오는 거 보니까.
림길에서요. 아, 청, 원터골 가는 팀하고, 자, 매봉하고요. 아, 갈라졌습니다. 근데 이쪽은 천육백 미터고 이쪽 천칠백이라, 아, 거리는 백 미터 차이로 매봉까지가 백 미터 더 긴데, 저기는 다시 또 원터골에서 매봉까지 한 이 킬로미터를 올라와야 됩니다. 오후 두 시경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 아, 지금은 아, 눈이 내리네요. 아마 아래는 비가 오고 있을 겁니다. 아, 야, 눈이 점점 많아지네.
문바인데요. 이거를 뭐 아마 여기를 도나 봅니다. 이게 바위를. 예? 예. 신기하다. 아, 이게 길이요. 아, 완전히 여기 빙판이네요. 이 앞번 수요종주 때는 예, 그때 눈이 소복이 쌓였었는데, 음, 조금 올라가면 아, 매봉입니다. 오, 팔 킬로미터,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청계산 매봉, 아, 도착했습니다. 아우, 눈이 막 오네요. 눈발, 바람 불고. 아, 아, 눈이 아, 점점 많아지네요. 아, 눈은 가느다란 눈입니다. 이러다가 아, 송이 눈이 내리겠죠. 아, 지난주 수요종주와 똑같네. 예, 눈 내리는 게. 아, 저 앞에 누가 넘어졌나 본데요. 안녕하세요. 음, 눈발이 바람이 좀 부네요. 아, 이수봉 가기 전에 갈림길에서 아, 절고개 방향으로 갑니다. 요 아래는, 요 아래는 청계사가 있고요. 제가 절고개를 해서 음, 과천 매봉 또는 청계산에 매봉이 두 개가 있는데 초입에 하나 있고, 여기 과천 방향에 매봉이 있습니다. 거기서도 정식 명칭은 청계산 매봉이라고 돼 있던데 표지석에 헷갈리니까 보통은 과천 쪽에 있어서 과천 매봉이라고 하더라고요. 야, 함박눈이 내리네요. 청계사가 보이네요. 여기는 절고개 방향이고, 아, 눈이 진짜 정말 멋있게 오네요. 보세요.
눈이 많이 오네요. 표식을 보니까요, 에, 청계산의 전설이라는 그 팻말이 이렇게 안내문이 있던데, 거기가 무슨 용이 올라갔나 봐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청계산을 청룡산이라고 했답니다. 용용자 써가지고 그런 전설이 있는지는 몰랐네요. 음, 여하튼 마을이나 뭐 그 산, 유명한 산들 보면 가진 전설들이 많은 것 같아요. 뛰어오시네, 우리 삼촌. 야, 매봉에 도착했습니다. 과천 매봉. 아, 여기 보니까 청계산 매봉이네. 해발 삼육구 점 삼 미터네.
이제 내려갈 때 필요 없다, 이제?
지난번에 수요일날 형님이랑 온다 우리 여기서 만났잖아.
야, 눈 엄청나게 오네요. 야, 보세요, 눈. 와, 펑펑 쏟아지네. 아, 눈이 점점 더 아, 많이 내리네요. 와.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팔 분. 지난번에는 아, 과천 매봉을 열두 시 한 삼십삼 분인가요? 그때 통과했었는데, 오늘은 한 열두 시경 통과한 것 같아요.
인덕원 쪽에 이제 다 내려왔네요. 이제 아, 굴다리 지나서 예, 마을로 접어들겠습니다. 인덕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한 시, 한 시 사 분입니다. 어, 어, 아홉 시 한 십 분경부터 등산을 시작한 것 같은데요. 야, 아까 눈이 좀 그치더니 여기 도착하니까 다시 이렇게 보세요. 눈이 또 내리기 시작하네. 야.
아니지, 이쪽 이쪽 얼마, 오늘 얼마 걸렸어? 아니야, 인천인데.